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좋은 명언 열 가지를 나누어 드릴 예정입니다. 삶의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행복은 선택이다. 그것은 태도의 문제이며 내면에서 비롯된다. 우리는 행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불행한 상황이 오더라도 내면의 태도가 우리를 결정합니다. 성공의 비결은 자신의 능력과 열정을 믿는 것이다. 자신을 믿고 자신의 능력과 열정에 진심으로 헌신하면 성공은 더욱 가까워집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실패로부터 배움을 얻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 중요하다. 실패는 성공의 발판입니다. 그 중요한 교훈을 받고 다시 일어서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든다. 모든 큰 변화는 작은 시작으로부터 비롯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우리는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성공은 준비와 기회가 만났을 때 찾아온다. 성공은 준비된 마음과 기회가 만날 때 찾아옵니다. 기회가 올 때를 기다리는 동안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신을 알면 승리할 수 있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가장 큰 승리다. 자기 자신을 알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을 이기는 것이 가장 큰 성취입니다. 지식은 인생의 최고의 투자이다. 지식은 가치 있는 투자입니다. 항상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가지세요. 성공은 노력과 인내의 결합체이다. 성공은 노력하고 인내하는 사람들에게 도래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은 항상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마음을 열고 관용의 마음을 가지자. 우리는 모두 다른 존재이며 서로를 이해해야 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관용의 마음으로 접근하면 사회가 더욱 화합되고 행복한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좋은 명언 열 가지를 나누어 드렸습니다. 이 명언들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영감을 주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더 많은 영적인 성장과 성공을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